일단은 너희가 이제 계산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뭐 요거는 뭐 그냥 뭐 할 수도 있기는 한데 일반적으로 이제 뭐 여기가 x 더하기 막 이렇게 들어있으면 조금 부담은 된단 말이야. 그래서 x 더하기 일을 t로 그냥 치환을 할 거야. x 더하기 일을. 그래서 내가 이제 오른쪽에 왼쪽에 쓸게. x 더하기 일이 t면, 아이고, 요게 t면 dx랑 dt는 어떨 것이고 dx랑 dt는 똑같이 될 것이고, 그럼 너희가 영 넣어주면 일부터 일 넣어주면 이까지 x가 티 마이너스 일이니까 여기가 티 마이너스 이에 f 다시의 t에 여기는 그냥 dt라고 바꿔줘도 괜찮지, 그치? 그래서 이 상태 그대로 이제 뭐 여기서 뭐 해줘야 돼? 부분 적분을 좀 해줘야 되지 않겠니? 그러니까 이거 뭐 분배한 다음에 적분해도 괜찮고 아니면 그 상태 그대로 부분 적분해도 괜찮고, 어차피 부분 적분을 한번 해줘야 되는데 u를 아이고 u를 티 마이너스 이로 두고 v 다시가 f 다시 t인 건 너무나 좀 정확하지, 그치? 그래서 너희가 이제 u 다시는 일이고 v가 f의 t가 되는 거니까 얘네들아 u, v 티 마이너스 이에다가 ft 여기에다가 이제 이랑 일 넣어줄 것이고 마이너스 integral 마이너스 integral 어, 일부터 이까지 u 다시 v니까 에프티의 dt 이렇게 너희가 쓸 수 있는 거 맞아? 얘가 지금 몇 나온대? 얘가 마이너스 사가 나온다고 돼 있는 거야. 그럼 너희가 여기다 이 넣어주면 몇 나와? 이 넣어주면 영 나오지? 그럼 일 넣은 걸 빼니까 일 넣어준 걸 빼니까 플러스 에프 일이지. 여기다 좀 색깔 바꿔서 그냥 에프 일 마이너스 integral 너희가 이제 일부터 이까지의 얘들아 에프티 디티는 그냥 에프엑스 디엑스로 바꿔도 아무런 상관이 없지. 여기 문제 나와 있길래 얘가 지금 몇 나오는 거야? 마이너스 사인데 얘가 지금 몇이니까? 이니까 넘겨주면 답 몇 나와? 답이 몇 나와? 육 나오게 되니까 괜찮지. 근데 아직은 생각보단 어려울 수도 있어. 이런 것들이. 잘 따라 하시고.